어, 이번 주간에는 우리 청소년 수련회를 했습니다. We 네, 청소년들이 평생 받아야 될 응답들을 메시지로 얘기했습니다. 네, 하나님이 어, 나에 대한 나에게 주신 것이 완전합니다. 그걸 찾아야 되겠죠. 또 하나님이 나에 가는 길을 완전히 책임지시고 준비하셨습니다. And God has completely taken responsibility of the path that I must go and prepared all things. 그걸 찾아야 되겠죠. And we must discover that. 하나님 이 내가 세계복음 할수 있도록 완전히 준비하신 겁니다. God has prepared everything that I can do world evangelization. 그걸 보고 우리 개인 300% 입니다. That is what we call personal 300%. 그 we told the remnants that they must prepare this. 어 쉬운 예로 들면은 기독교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뉴 에이지 멤버가 확실하거든요. 빌 게이츠 같은 사람이요. Sure we'll like 네, 어릴 때 컴퓨터 모니터를 보고 생각을 해낸 겁니다. 이래 가지고는 그 소프트를 만드는데 완전히 이렇게 만들고 그것도 대학교 들어가서 공부하다가

The complete guidance of the Holy Spirit. 그 다음에 성령의 역사로요. 거기에 반드시 열매가 나옵니다. Will bear. 이걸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고 시대에 대한 준비를 해야 돼요. And the for the age. 이게 또300% 입니다. 짐 로저스 같은 사람은 한국에 왔다 갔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46세 때 은퇴하겠다고 선언 했어요. And Jim Rogers, he came to Korea. He said he's going to retire at age 46. 그래 실제 46세에 은퇴했어요. He actually did retire at 46. 46세 모든 걸 은퇴했단 말이에요. Age 46, he retired from all of his work. 그뭐할 거냐? 전 세계를 다니면서 봉사하겠다 이거예요. What is he going to do? He's going to travel the world and do volunteer work. 그래 46세 때 벌어야 될 돈을 다 벌었어요. And age 46, he earned all the money that he needed. 그래서 지금 전 세계를 다니고 있어요. And he's traveling the world right now. 그리고 그래, 이 사람이 북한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본 거죠. In. 뭐 미래를 볼때 그렇겠죠. The future, 그러니 북한 탈북인 아가씨를 그파트비서 썼더라고요. Defender, lady, yeah. 이만큼 머가는 겁니다. Extent, 그래서 우리 에, 산업인들이 제일 큰 일을 한다고 하면 뭐겠습니까? 이거 아니겠습니까? 산업인이 제일 큰 일을 했다면 전도자를 키우는 겁니다. 예, 네, 특히 오늘은 우리 RTS 동문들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대표적으로 한 사람이 이오바다니다 그래서 우선 우리 렘런트에게는 거미털 시대 열리면 세 가지를 가르쳐야 돼요. 예, 렘트 일곱 명이 다 그랬으니까 확실한 나에 대한 그림이있어야 돼요. Seven were this way. Sure 뭐, 뭐, 나는 사업가가 되겠다. I'm be a 뭐, 나는 아니면 선교사가 되겠다. 뭐, 여기 전 확실한 그림이 있어야 sure 예, 이 그림을 놓고 3집중 하는 겁니다. And we three with that 5분씩도 괜찮다. 아침, 점심, 저녁 기도하면 3집중이 됩니다. It's okay, even day, morning, noon and night. 이게 누구나 할수 있습니다. Can do it. 내가 아, 기도의 비밀을 안다면 누구나 이렇 되면 세가지 세팅이 되죠. 밖에 나가기 전에 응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것도 완전히 이렇게요. 이게 훨씬 쉽습니다. 대학을 다닐 때요 준비를 해버리면 쉽게 살아가지는데 이걸 준비 못하면 이제 똑같은 어려운 경쟁을 해야 돼. If you make this preparation in college is very easy but if you don't then you have to compete the same way and difficult 아무리 좋은 대학을 서울 대학을 수석 졸업을 해도 이게 준비 안돼 있으면요. 그냥 지직어야 돼요. The same a if you're a top graduate of Seoul University if you don't prepare this you just need to get another job. 기간도 좀 유리하겠죠 아무래도. And of course it's beneficial to get a job. 예. 그러나 이 준비된 사람은 꼭 서울대가 아라도요이 준비된 사람은 쓰이는 겁니다. But somebody who prepared this doesn't have to be Seoul University they will be used. 그래서 우리 산업인들이 금도일시에 모이면 이걸 가르쳐야 되고 여러분도 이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렘넌트 일곱 명 키운 사람은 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렘넌트 일곱 명이 일단 이 준비가 다 되어져 있던 거죠. 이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한 명도 빠지면서 그렇습니다마는 요셉만 보더라도 그렇지요. 요셉이 벌써 어릴 때 이걸 본 거예요. 형들이 도저히 못 보는 것을 세계보고만 봤다니까요. 그러니 나머지 일어나는 것은 싹다 과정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괜찮지요. 과정이니까요. It's okay, it's just the 뭐, 노예로 간 것은 경제를 배우고, 뭐, 감옥에서 간것 정치를 배우고, 전부 과정이란 말이에요. 결국은 총리가 돼서 세계 살리는 일을 하게 된거지요. <목소리> 예, 2, 300%를 말하는 겁니다. 이게 되어 있으면 쉽게 하나님역사들막 일어나요. <목소리> 자, 이러다 보니까 작은 거에서도 보입니다. 작은 것 전도하러 가서도요, 2, 300%가 보여요. 내가 꼭 해야 할게 뭐지? 이게 보입니다. You see what you must do. 그다음에 그 현장에 필요한 것 보여요. You see what is in that field. 작은 일에도 그렇다면 그러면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절대 있어야 될게 뭐죠? 이게 반복이면 300% 돼요. Then with this is 300%. 그래서 꼭 전도도 이렇게 해야 됩니다. We must do this way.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제 지금 싹 바꾸시고요. 무조건 교회 살릴 생각해야 돼요. You must this. Think about the 여러분 산업 살릴 생각을 해야 되고. 이제는 세계 보험을 해야 됩니다. We must do world now. 지금 현재 여러분이 하고 있는 상태 가지고 밥 먹고 살수 있는데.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겨우 밥 먹고 살다 가자 이게 아니거든세계보호화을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Not just to make a we must do world 그래서 렘든들도 처음부터 이걸 정확하게 잡을수록 좋습니다. 틀리게 잡아도 됩니다. 수정되니까. 잡아야 수정이 되지 안 잡으면 수정이 안 돼요. 아브라함이 처음에 틀린 걸 확실하게 잡은 겁니다. So held the things, sure, but... 어차피 자식은 없으니까 잡은 게 뭐냐? 조카가 말이에 아브라함은 생각을 자기 나름대로 잘한 거에요 really well, 그래서 하나님은 아들 주겠다는 말이 안 되잖아요 아들이 없는데 세 번이나 니 씨로 말미암아 천하만민이 보라 이랬는데 씨가 있어야지 그래 아브라함이 틀린 걸 잡은 겁니다 but, so held to the 그래서 조카를 아들처럼 막 생각하고 잡은 거죠 근데 그래, 이게 자꾸 애를 보인단 말이에요 some 이것 때문에 불화가 생겨요 이 친구들 우 아무것도 안 되는 거라, 깨달은 거예요. 깨 o 은거 t h 아니구나. 라고 right. 생각했는데 그때부터 단을 쌓기 시작인 겁니다. t h 니 그때부터 이걸 바꾼 겁니다. 아, 아니구나. 이래. 사실 그때부터 응답오기 시작했어요. 바로 하나님이 이 종과 행으로 다녀 보라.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15장에 가서 내가 너희의 방패다. 17장에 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때 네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바꾸라. 너는 열방의 아비니라. 그리고는 아들 약속합니다. 그리고는 태어나는 거 19장에 보면 이삭이 태어난 거죠. 이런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졌는데 이 본론에서는 이거란 말이에요. 세계를 움직인 이 산업인들이 완전히 현장 300%를 제대로 누린 거에요. 그래서 이 에급 시대를 본 겁니다. 이게 출협 2장에 여겨져 니다 게 얼마나 잘 봤습니까? 이건. 이 절대 불가능한 속에 절대 가능입니다. 반드시 언약은 이루어집니다. 80세가 되는 해에 하나님이 모세를 부른 겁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 이. 이 들어옵니다. 장인이죠. 그래서 한애 시대를 열어보는 것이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완벽한 준비를 하셨습니다. 저것 표현하기를 300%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찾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래서 모든 산업인들은 지금부터 꼼꼼하게 생각해 보라니까요. 지금부터 내 산업을 어떻게 100% 만들었냐? 내이 산업으로 어떻게 교회를 살리느냐? 내이 산업으로 어떻게 목회자를 지대로 도우느냐? 세워야 됩니다. 세워야 역사를 나지 안 세우면 모르 잖아요. 그러니 시대를 움직이는 사람들이 전부 이른 거예요. 그래서 오늘 모든 산업인들은 오늘부터 올해는 결정해야 돼요. 내 산업을 어떻게 300% 만들 거냐? 그리고, 이 교회 현장, 내가 교회를 어떻게 살릴 거냐? How can I save this field? 준비해야 니다 특히 내가 어떻게 우리 교회 전도자를 밀어서 세계보험 하도록 만드느냐? 특히 우리 지금 다민족 교회는 임직 받지 않습니까? 임직할 때 그거부터 확정을 딱 하셔야 됩니다 신기하게도 역사나 하게 되어 있습니다 the will come. 그래서 저는 이게 공부할 때 대학 대학으로 공부를 할때 공부할 때딱 이것만 준비했어. When I was studying in college and graduate school, oh I w a n t e s prepared for this? I need to do. Only for me is evangelism. 전도 안 하면 아무도 안 되니까. No evangelism, nothing else works. 그거만 준비했는데 진짜 이거는요. 제가 안 믿을지도, 제가 제 아닌 것 같아. 감은요, 역사에 나온 거예요. All I did was prepare that, and I could even believe it. It was myself that whenever 아, I went, works arose. 제가 놀랬다니까요. I was shocked. 아니 전도하러 이제 들어가면요. 못 빠지나와 얼마나 선도받을 사람이 많으니, so 그럼 한 번은 그진 시장에 우리 군사님 만나러 들어가서 옆에 사람 보험을 들는데 계속 연결해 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And so one time I went to evangelize, where I encourage you working, and it continued to get connected, and connected, and I couldn't get out from that. Everyone, I got 2 others. 학생들을 조금 게 복음질하고 쪽지 주고 그랬는데요. Yeah, I was just teaching the students I was giving them notes, and they would bring people. Now the who giving her is,無當村裡，無當人民，她便來。But it's funny, is I went to a shaman village, I shared the gospel to a shaman, and she was bringing everybody. 신기하다 할 정도로. 어디기 때문에 무당하면 이미 자기가 다 들어와요. 온 동네. 그니까래서무당이 아, 계급이 있다는 걸 알아. 자기들들이 뭐 있어요. 지시 내리면 다 따라와요. 그러니까 하피리면 내가 전던 그 여자가 그 동네에서는 약간 두목이라 이겨요 so 그리고 이 사람들은 교회 올 때도 같이 와요 and even coming to the church, they come together. 교회 올와 모여서 그산둥이서 같이 내려온다니까요 so they come down from the together into 그리고 갈 때도 마치 같이 가요 이렇게 and after the church, they leave 야, together. 그 사람들은 한 교회가 되어버다니까 so 그래서 산업위는 연쇄 시작할 때 지금 저 결단 딱 내렸어요 내 개인 사업 300% 만든다. I will make my 300%. 나는 현장과 세계 보험을 위해서 300% 준비한다. For the field I will 300%. 나는 교회 살리고 목회자 살리기 위한 300% 준비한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뜻 아닌 걸 붙잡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다니까요. 그래 이번에, 청소년 수련이 알린 겁니다. The, 너희들은 학업을 이렇게 준비해. 현장 가서는 이렇게 시대 준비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다. 그걸 이 얘기해 준 겁니다. 여러분이 이주고 받아서 이제 올해는 진짜 응답받기 시작하는 정확한 언약을 잡아 뿌리면 응답이 시작됩니다. So covenant, 자, 이 한나와 이세가 잡은 거 보세요. And look at what and Jesse held to. 정확한 언약을 딱 잡은 거요. 전에는 아들 딸, 로 나면 나시림. 전쟁이 나가지고 죽을 수 있는데 이때 다윗을 보내면서 정표를 받아오라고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사람들은 지금 블레셋을 제대로 이해한 겁니다. And this 불레셋이 문제가 아니고 나실인이 없다 하는 걸본 거예요. The Philistines are not the problem. We don't have a Nazarite. 자, 드디어 아람 나라를 제대로 본 사람이 나왔더라요 Then somebody who was able to see Aram correctly. 세명 나왔어요. Three people. Obadiah, Elijah, Elijah. So I did a completely. 여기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 중직자 산업인 오바담입니다. The most important role was done by Obadiah, who was a church officer. 그러니까 여러분 한 명이 기도 시작하는데 올바로 시작하면은 엘리야도 살리고 엘리사도 살리고. If you one person begin to pray, then you could save Elijah, Elisha. 예, 아람 나라 하나를 완전히 바꾼 역사. They completely flipped things around for Aram. 그래서 오늘 렘렌트들은 물론이고 특히 중직자분들, 산업인들. 일단 내리셔야 돼요. 그래서 so for the remnants it's obvious, but our church officers, are, our elders, you must make this resolution. 그러면 응답이 옵니다. And then the answers will come. 응답 오면 응답 따라가면 돼요. Then just follow those answers. 뭐 틀림없습니다. It is rightful. 옛날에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And before, 자매 세 명이 모여가지고 얘기다 나는 어, 떡장선이시지 그거야. And there were three sisters that gathered together, talking to each other. I'm going to get married to a baker. 왜냐? 그 떡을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a 나는 비단 장사에 내 시집 갈 거야 그러니까, 그럼 좋은 I mean, 옷을 많이 입을 수있잖아 nice 그러면 제일 예쁜 막내가 뭐라 하냐? 나는 왕자님에게 시집 갈 거야 so said, 그러면 비단도 있고 떡도 있고 다 있으니까 그때 왕자가 딱 지나간 거예요 <laughs> 누가하고 결혼하겠어요? 떡떡 하는 그 사람하고 결혼해 되겠어요? He's gonna marry somebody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에게 주시냐? 기도하고 준비된 사람에게 주신다 이거야. 네. 저는 시작할 때 이게 분명히 하나님 뜻이라고 믿었어요. 내가 교회에 살리는 게 하나님 뜻이야. 나보고 중고등부를 맡겠다. 중고등부 살리는 게 하나님 뜻이야. 교회에서 청년을 하나 둬야. 청년 살리는 게 하나님 뜻이야. 이것도 없어요? 그것도 없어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깨달은 게 있어요. 주의력기를 맡기는데 간단한 거 아닙니까? 주의력이 살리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그거 살려고 하면 되게 됩니까? 다 살릴 수 있어요. How do you save it? You 너무 쉬운 save 겁니다. 교사 really 살려야 되겠다. So, 교사 살려고. 교사를 자꾸 설득했어요. 이래 가지고 나중에는 교사들 보고 "주일날 결석하지 마" 이래갖고는 안 돼요. 새벽 기도 다나오래 주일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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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일날주일날교 아이들 안 믿는 집 아이들 90%가 예배 드려야 될 시간에 자고 있다는 사실 school, families, 얼마나 간단합니까? 아, so 그래, 교사들 that? 깨워서 아침만 먹고 아이들 데리러 가요 so uh, 정도다할게 well. 이러다 보니 6학년들이 움직여요 the 6학년은 조장 세웠어요 그래, 6학년 모아놓고 저 중학교 가니까 따로 가르쳐서 공부를 선지국 말씀을 제 충격을 먹었습니다 I was shocked. 우리 광화문 목 부산 중학교 있었 1층, 2층, 3층 거기 아이들 꽉 잡으며 그걸 약간 했는데 second, floor, 그때 제가 깨달아질 게 뭐냐 아, 아이들 이름 모아놓고는 말씀이 안 들어가구나 그래서 깨달은 게 다락방이에요. That's when I realized 다락방. 어마어마하게 다 거죠. Realize something d i f f e r n 전도가 뭔지를 눈이 열리시게 돼. My eyes begin to open to see what events was. 그래서 여러분이 산업인 중에서 무조건 결단 내내 산업을 300% 믿는다. 현장 살리는 300%다. 300 교회와 시대 살리는 300% 하나님이 준비해놨다. 이게 다이 사람들이에요. 지금 증거를 주고 깬 겁니다. I'm showing you the evidence. 바벨론에서 In Babylon. 로마에서 In Rome. 다 똑같은 사람들이 역사를 일으킨 거예요. All the same people had the works 그래서 하나님의, 여러분을 향한 절대 계획 나옵니다. Plan 그렇죠? Will come. 절대 계획을 알아야 돼요. You know the plan. 이때부터 과거는 발판, is the past is a 오늘은 과정, is a 미래는 보장돼 있습니다. And the is 그래서 전국에 있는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중리 모든 사람들이 깨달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은 뭐냐? 다부단 있습니다. All the pastors, elders, church officers across the nation, you need to realize all the things that are taking place right now. The answer is given. 마지막 시대에 다른 거 하지 말고 확실히 복음 전할 중직자들이 모여서 교회 살려라. In the last stage, don't do anything else. The sure church officers. 아시겠죠? 하나님 뜻입니다. 모든 레몬트는 세계 복음을 준비하여라. All remnants prepare only for world evangelization. 모든 목사님은 오직 복음, 오직 기도, 오직 전도만. 해라. All pastors only gospel, only prayer, only evangelism. 하나님 뜻입니다. God's will. 그 소리가 안 들립니까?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그래서 다른 거 없습니다. 중직자분들은 무조건 여러분들은 이 응답 받아서 교회 살리는 주인이 되래요. 아브라함이 단을 쌓았더라 그 결단 내릴 때부터 역사시작됩꼭 그렇게 되기를 특히 오늘 이 메시지 하는데 우리 RTS 모임인데 오산 담임적 교회 왔단 말이야. And so we have RTS meeting and giving this message we are here at the Osan Church. 하들을 뭐라고 100몇 임직으 받아요. And we have more than 100 people that will be ordained. 그것도 제가 think church you must take a hold of this. 오늘부터 붙잡으라니까 Starting today take a hold of this. 나의 산업 300%. My b u s e is 300%. 나의 현장 300%. My field 300%. 신의 살릴 미래 300%. The future to save the age 300%. 이거 붙잡고 교회 살리는 거다. Take a hold of this I will save my church. 기도하겠습니다. That is r a y 만왕의 왕이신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전국 세계 우리 사람인들을 모든 중직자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